비자림이랑 용눈이 오름이랑 같이 가실 분들은 비자림을 먼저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는 관광객들이 많아가지고 마스크를 착용해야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되게 산책로로 잘 해놓은 것 같은데 확실히 여기도 유명한 곳이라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. 하, 이게 비온 뒤 이 습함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숲 냄새가 되게 진하고 음, 되게 농도 짙은 이 숲 냄새. 되게 한적하게 걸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뭔가 약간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지 좀 더 너무 관광 코스 느낌? 좀 여유롭게 걷고 싶은데 <laughs> 이렇게 오름을 갔다 오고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비자림이랑 용눈이 오름이랑 같이 가실 분들은 비자림을 먼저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은 용눈이 오름 갔다 오면은 체력이 좀 많이 떨어져서, 물론 너무 좋은데 이 살짝 피곤함과 이 많은 사람들과 이 스팜과 <laughs> 좀 섞이다 보니까 막상 또 이렇게 오름 오르고 걷고 하니까 슬슬 배가 고픈데, 다음은 어딜 갈까 근처를 찾아봤는데 광치기 해변? 광치기 해변은 성산 일출봉이 잘 보이는 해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.
아, 그래도 확실히 이 숲 향이 너무 좋네. Nope. 지금 소나기가 많이 오고 있어서 아유 피곤하다. 어, 생각을 해봤는데 음, 지금 막 돌아다니는 거는 체력적으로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광치기해변 쪽 가서 그냥 좀 커피 마시면서 좀 쉴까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오는 길에 동문시장 들려서, 어, 첫째 날처럼, 어, 저녁 먹을거리 사서 그리고 숙소로 들어와, 돌아가는 뭐 그런 일정으로 아마 짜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한 이십오 분 정도 달려서 또 광치기해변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굳이 이 <laughs> 아메리카노랑 베이커리 먹으려고 한 이삼십 분 달려서 왔나 싶기도 한데, 그래도 멀리서나마 그 성산일출봉을 봤으니까 뭐 그걸로 만족하고 <laughs> 어, 이제 좀 숙소 쪽으로 올라가려고 해요. 여기가 지금 완전 동쪽이어가지고 이제 제주시 쪽 북쪽으로 올라가는 길에, 어, 첫째 날 갔었던 그 동문시장 들려가지고 저녁거리 좀 간단한 거 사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아마 여기서 동문시장까지 한 시간, 그리고 시장에서 숙소까지 한 이십 분도 걸려가지고 도착하면은 한 여덟 시 될 수도 있겠네요. 일단은 부지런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래? 비가 너무 많이 와. 비가 너무 많이 와. 앞이 안 보여.
제주도 와서 오늘이 제일 운전을 많이 한 날인 것 같아요. 아무튼 동문시장에 들려서, 어, 먹을 저녁거리를 사왔습니다. 그때 첫째 날 시장 가서 음식 사왔을 때 좀 많이 사온 것 같아가지고, 물론 다 먹긴 했지만 잘 때 좀 더부룩하더라고요. 너무 배가 부르니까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적당하게 사왔습니다. 첫 번째로는 만두인데, 그 만두는 사천 원입니다. 이게 맛에 따라 삼천 원짜리도 있는데 보통 삼천 원, 사천 원 하는 것 같아요. 원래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원래 사자마자 바로 먹어야 되는데 제가 운전을 하고 오느라 좀 굳었네요. 아무튼 요거 하나랑 요겁니다. 음, 전복김밥. 이게 첫째 날 동문시장 갔을 때 요거 판매하고 있는 그 포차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이게 보면은 이 전복 내장이랑 밥이랑 비벼가지고 김밥처럼 만든 건데 요건 칠천 원 정도 돼요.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모듬회를 딱새우 그리고 소라, 문어 요렇게 요건 팔천 원 주고 샀는데 요렇게 저녁거리를 사왔습니다. 그리고 일일 일 맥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마지막 저녁 만찬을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전복김밥은 기본 되게 고소하고 계란이 있어가지고 고소하고 부드럽고 딱 이 단무지랑 같이 먹으면 식감이 되게 좋네요. 음. 와, 역시.
삼 박 사 일 여행하면서 제 기억에 남았던 코스는 그 해안도로랑